우리는 옆 사람을 보고 옆 사람이 나에게 도움이 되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잘 되고 있을 때 나만 잘났다 생각하며 교만하지 말고 겸손해야 합니다. 교만하여서 소통이 안 되는 아나무인 고집불통의 사람이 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서 나의 눈과 귀를 열어달라고 나 스스로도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 옆에 있는 사람, 목사와 성도들의 눈과 귀가 막히지 않도록 활짝 열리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에바다 열리라 하시는 말씀을 듣고 눈과 귀가 열려져서 소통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에바다 열려라. 우리의 눈과 귀가 열려 하나님을 바라보고 서로를 이해하며 소통하는 교회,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를 함께 잘 세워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